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예쁘다는 칭찬을 많이 듣고 몸매도 좋고 직업까지 좋은 저는 사실 남에게 말 못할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누가 들으면 미쳤냐고 할 정도로 인터넷 방송 비제이에게 빠져있다는 사실입니다. 한때 저는 남자친구와의 결별로 너무 힘들어서 친구들과도 만나지 않고 직장에서도 업무에 집중을 못하는 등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냈어요. 그때 너무 힘들다 보니 조금이라도 잊어보려 인터넷 방송을 틀었는데 한 남자 비제이의 토크 방송이 눈에 띄었었죠. 그 남자는 특출나게 잘생기지도 않았고 오히려 여자들이 싫어할 만한 요소는 다 갖춘 남자였어요. 덥수룩한 머리에 정돈되지 않은 것 같은 수염들, 앉아만 있어도 느껴지는 큰 덩치까지 아무래도 많은 여자들의 이상형과는 거리가 먼 것 같았죠. 그럼에도 이상하게 그 남자 비제이가 눈에 들어왔고 라이브 방송에 들어가서 눈팅을 조금 하다 보니 어느새 말도 웃기게 하는 그 비제이 방송을 보며 저도 모르게 웃고 있더라고요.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단 한 번도 제대로 웃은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우연찮게 들어간 남자 비제이의 방송을 보며 웃는다는 게 저도 신기할 따름이었어요. 그래서 그 뒤로는 퇴근 후라던가 밥을 먹는 와중이라던가 여러 상황에서 자연스레 그 남자의 방송을 보기 시작했어요. 게임 방송이랑 토크 방송을 주로 하던 그의 입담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해서 보게 되었고 정말 진심으로 그의 팬이 되었죠. 팬카페도 가입하고 방송 다시 보기와 여러 가지 팬아트들도 구경하면서 정말 열심히 활동하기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은 제 생일이었는데 그 사람이 제 이름을 한번 불러줬으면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도네이션으로 만 원을 보내고 제 이름 부르면서 생일 축하한다 한번 해달라고 요청했죠. 그 남자는 생일이시냐며 축하드린다고 말했어요. 그 짧은 순간이지만 뭔가 이 사람이 단순히 모니터로만 볼 수 있는 가상인물이 아니라 실제 인물 같다는 느낌이 들면서 소통이 재밌어지더라고요. 그 뒤로도 방송을 챙겨보면서 이제 주위 사람들에게도 이 남자 비제이를 추천하는 지경에 이르렀어요. 그렇게 시간이 좀 흐르고 팬카페에 팬미팅을 한다는 공지가 올라왔어요. 모임 장소도 멀지 않고 시간도 주말이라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참여 신청을 올렸어요. 팬미팅 참여하는 거에도 조건이 필요했는데 저는 꽤 오랫동안 도네이션도 하고 영상도 본 시청자라 참여가 가능하더라고요. 아무튼 화면으로만 보던 그 남자를 실제로 보게 된다니 모임 날이 다가올수록 너무나 떨렸어요. 그렇게 모임 당일날 최대한 이쁘게 하려고 미용실 가서 머리와 메이크업까지 받고 옷도 새로 산 이쁜 옷들로 입고 갔어요.
도착하니까 이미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고 가운데에 누가 봐도 화면이랑 똑같은 그 남자 비제이가 앉아 있었어요. 그 남자는 저를 보고 살짝 눈이 커진 듯 하더라고요. 내가 잘 꾸미고 가긴 했구나 살짝의 뿌듯함이 느껴지는 와중에 여러 사람들과 반갑게 인사했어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그 남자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 저에게 특히 질문을 많이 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직업은 뭐냐, 나이는 몇 살이냐 등등 물어보면서 너무 예뻐서 연예인인 줄 알았다며 칭찬을 해주셨어요. 팬미팅에 나온 다른 팬분들도 저를 보고 칭찬 한마디씩 거들기도 하고요. 비제이분이 주인공인데 왜 저한테 시선이 쏠려 부끄럽기도 했지만 사실 그 남자 비제이분의 관심을 받는 게 너무 좋았어요. 단순 방송으로만 보던 사람이었지만 너무 재밌는 사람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제가 너무 힘들 때 힘이 되어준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아무튼 이런 마음은 살짝 숨기고 그렇게 팬미팅은 너무 즐거운 분위기로 마무리되었죠. 집에 가서 행복한 마음에 기분 좋은 미소를 짓고 있던 와중 갑자기 카톡이 왔어요. 카톡을 보낸 사람은 바로 그 남자 비제이였고 어떻게 연락을 했나 궁금했어요. 알고 보니 팬미팅 참여할 때 제 번호를 적는데 그걸 보고 저한테 연락을 준 거였어요. 그분은 돌직구로 저에게 너무 예쁘시고 눈길이 가고 호감이 가서 연락드렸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떨리는 마음을 붙잡고 아무렇지 않은 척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다른 팬들은 모르는 그와 저 둘만의 카톡이 계속됐어요. 그 남자는 방송으로는 웃기는 모습만 주로 보여줬지만 저랑 대화할 때는 진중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저를 하나하나 잘 챙겨줬어요. 저는 그 분과의 대화가 너무 즐거웠지만 한편으로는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너무 힘든 시기를 보냈던 시기가 있어서 조금 조심스럽기도 했어요. 그러나 그 남자는 자신이 가볍게 접근한 것 같아 조금 불안하긴 하겠지만 정말 첫눈에 반했고 앞으로 잘해줄 것이라며 계속해서 저에게 마음을 표현해줬죠. 원래도 그분을 팬으로서 좋아했던 저는 이제는 남자로서 점점 끌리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아직은 섣부른 것 같아 가끔 만나 밥 정도만 먹고 다시 저는 방송을 보는 팬의 입장으로 그는 방송하는 비제이 입장으로 서로를 보았어요. 다만 제가 그 남자와 만나는 거를 고민했던 이유 중 하나가 그분이 여성 팬들이 너무 많아 혹시 연애를 하는 게 밝혀지면 방송에 피해가 갈까봐 걱정이 되더라고요. 또 한편으로는 정말 이 남자를 믿어도 될까 계속해서 혼란이 오기도 했고요. 그럼에도 사람의 정이란 게 뭔지 계속 만나다 보니 정도 생기고 그렇게 잘생기지 않은 외모도 잘생겨 보이고 귀엽고 그렇더라고요.
결국 우리는 연애를 시작했고 방송을 쉬는 날에는 같이 데이트도 하고 그 남자의 자취방에서 사랑을 나누기도 하고 평범한 연인처럼 연애를 했어요. 덩치도 크고 키도 큰 그 남자에게 안겨있고 사랑을 나눌 때면 이제까지 충족되지 못했던 무언가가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렇게 행복한 연애를 지속하고 있던 와중 팬카페에 남성 비제이 연애하는 것 같다고 글이 올라왔어요. 사진에는 저희 둘이 손잡고 마트를 가는 모습이 있었어요. 그렇게 시청자가 많지 않은 비제이였음에도 골수 팬들이 조금 있어서 그 글은 금방 화제가 됐고 여성 팬들이 해명하라며 댓글을 달더라고요. 저는 괜히 제가 잘못한 것 같은 죄책감에 그분한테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그만 만나자 해야 하나 고민도 했어요. 그런데 그 남자는 오히려 저를 안심시키면서 전혀 그런 걱정 말라고 이런 일을 예상하지 못했던 것도 아니고 자기가 책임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분은 팬카페에 저랑 사귄다는 내용의 글을 올리면서 미리 말하지 못해 죄송하다는 말과 함께 그럼에도 저를 너무 사랑하고 아껴주고 싶다는 솔직한 마음을 담아냈어요. 저는 그 글을 보고 정말 눈물이 쏟아져 그를 찾아갔고 그분은 자기가 한 말은 지킨다며 저를 만나는 것 자체가 쉬운 마음이 아니었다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줬어요. 울고 있는 저를 안아주면서 키스를 하고 따뜻하게 껴안아주면서 저희는 정말 진실된 사랑을 나눴어요. 그의 방송은 그 뒤로 이전처럼 잘 나가지는 않았지만 그럼에도 진심으로 우리를 위해주는 팬분들이 남았고 그렇게 저는 예상치도 못하게 비제이와 연애를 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주위 친구들은 그 남자의 외형만 보고 너같이 이쁜 애가 무슨 짓이냐며 절말렸지만 저는 전혀 개의치 않았어요. 예전에 힘들었던 저를 힘나게 해주었던 그의 방송을 보는 열혈 팬으로서 또 그의 여자친구로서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